특별소득공제 가보겠습니다. 특별소득공제. 자, 그래서 건강보험료 있죠? 근로소득자만 가능해요. 문제가 사업소득자 같은 경우가 나오는 경우가 있으니까 잘 기억하시라. 건강보험료 소득공제는 근로소득자만 가능하다. 그래서 본인 부담분만 되는 거예요. 사업소득자는요, 국민연금은 소득공제 가능하지만 건강보험료는 필요경비 듣는 거예요. 사업소득자는. 그래서 소득공제 받지 못합니다. 회사 부담분 자료가 나와 있어도 소득공제 넣으면 안 돼. 그냥 비과세입니다. 근데 본인 부담분을 회사가 대납했다. 그럼 근로소득 총급여에 넣고 소득공제는 여전히 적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본인 부담분은 누가 냈든 간에 무조건 적용해 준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주택자금 공제가 있어요. 자, 우리가 무주택자들의 어떤 주택 마련을 위해서 정부는 갖가지 노력을 해요. 그래서 세 가지 정도의 정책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가 거기 박스에 있는 주택 청약저축 납입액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청약통장이라고 들어봤죠? 그거예요, 그거. 근데 요거는 조세특례 제한법상 규정이에요. 그래서 조특법상 규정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나머지 두 개가 소득세법상 규정입니다. 그래서 청약통장은요, 자, 조건이 총급여 7천만 원 이하인 자만 대상이에요. 총급여 7천만 원 이하인 자. 그리고 주택자금공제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사업자는 안 됩니다. 온리 근로자만 돼요. 그래서 무주택 근로자의 주택 마련을 위한 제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주택자금공제는 무주택 근로자의 주택 마련을 위한 제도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일단 시드를 모아야 되겠죠. 그게 청약저축이에요. 그래서 청약통장이 있어야 뭐 분양도 신청할 수 있고, 분양 그 뭐죠? 그 기간이 있고 그렇단 말이에요. 저는 뭐 청약통장 필요도 없는데 이거 가입한 것도 넣다 보니까 중간에 끊기도 그렇더라고. 그죠? 그래서 계속 넣고 있어요. 아무 혜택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죠? 중간에 뭐 끊기도 그렇고 그냥 언젠가 쓸 일이 있지 않겠냐라고 해서 막연하게 넣고 있어요. 막연하게. 그래서 옛날에는 월에 막 20인가 넣었다가 어느 순간 내가 보니까 아무것도 필요가 없더라고. 그래서 전화를 했어요. 그래서 이거 금액을 줄이겠다. 뭐 필요는 할 수도 있으니까. 그랬더니 뭐 민간이 또 하는 거는 월납이 20만 원 이상이어야 되고 뭐 공공은 5만 원 이상이면 된다고 그러더라고. 전화를 해가지고 또 줄일 수가, 민간은 또 내가 할 수도 있는 거 아닌가? 그래서 또 그걸 실행을 못했어요. 그래서 마음이 아픈데 어쨌든 연 240만 원, 월 20이거든 보통. 그래서 연 240만 원까지 보통 많이 넣어요. 240만 원 이내의 금액이 40% 해주는 거야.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월 20 말씀드린 게 연 240까지. 그럼 96만 원인가 나올 거야. 그래서 소득공제 금액으로는 96만 원까지 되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계산기 안 두들겨도 돼. 내가 옛날에 이거 내 거는 내가 잘 기억해. 내 거만큼 잘 기억할게. 그 세금에 96만 원이면 세금으로 얼마 빠지나? 한 40%, 한 40만 원 빠지는구나. 이렇게 생각했었던 시절이 있어요. 근데 총급여 때문에 아무것도 안 되는 거지. 무주택도 안 되는 거지. 어쨌든 무주택. 그래서 여러분들은, 우리 친구들은 직장 취업하면 이거부터 말을 하는 게 있죠. 지금이야 먹고 죽을 돈도 없으니까 안 되는 거고, 지금 직장 취업하시면 바로 하시는 거야. 근로자라면. 이해하시겠죠? 두 번째는 두 개의 대출이 있는 거야. 하나는 소위 말하는 전세자금 대출이 있는 거예요. 하나는 주택마련 대출이 있는 거예요. 모기지론이라는 게 있어요. 첫 번째는 주택 임차 차입금 원리금 상환이라고 했죠. 전세자금 대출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읽어보면 전세자금 대출로 보이잖아요. 원리금이야. 원금만 있는 게 아니라 원리금이야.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얘 전세자금 대출은 원리금이야. 이게 전세자금 대출로 마련해서 이제 집 마련을 하는 거니까. 그래서 특별소득 공제해 주는 거고, 이것도 근로자고 무주택 세대주가 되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40%까지 해준다. 납입액에. 자, 그런데 이런 거예요. 이게 맨 위에 표가 제일 잘 돼 있어요. 40% 40%인데 합해서 300만 원까지밖에 안 해줘. 청약저축과 주택 그 전세자금 대출 합쳐서 300만 원까지. 300만 원에 40%라는 뜻이 아니라 40% 적용한 후에 금액이 300만 원까지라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즉 예를 들어서 전세자금 대출 원리금 상한액이 예를 들어서 500만 원이다. 그럼 500만 원, 300만 원 한도니까 300만 원에 40%라는 뜻이 아니라 500만 원에 40%를 할 거 아니야. 그럼 40%면 200만 원밖에 안 나죠? 한 돈에 다 되는 거야. 이해하셨죠? 40%. 그래서 원금 만들어가는 규정은 대부분 40%예요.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오른쪽 사례를 잠깐 보시면 지출액이 청약저축액에 100만 원 넣었어요. 공제율 40% 40만 원 되는 거고, 주택자금, 전세자금 대출 있죠? 요거는 1000만 원 넣어서 40% 440만 원이잖아요. 두 개 합치면. 하지만 한도 300에 걸리는 거예요. 자, 다시 왼쪽으로 와봐요. 맨 아래 표에 화살표 가보겠습니다. 이게 두 개 다 넣어서 이렇게 한도에 걸릴 수 있잖아요. 그러면 전세자금 대출 있잖아요. 걔부터 적용되는 것으로 본다. 전세자금 대출부터. 왜 그러냐면 이게 좀 어려운데 주택 청약저축 있죠? 이건 나중에 빨리 빼면 추진 규정이 있어. 추진 규정이. 그래가지고 요 추진 규정 때문에 뭐 5년 안에 빼면 이런 규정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해지하면 그런 규정 때문에 전세자금 요거부터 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세 번째 이제 오른쪽에 모기지론 대출이라고 보시면 돼요. 얘는 이자만 해주는 거예요. 이자만. 이자만. 그래서 원칙적으로 무주택 근로자만 해주는 거였어요. 그런데 이게 집 이사 가면서 한 주택을 더 살 수가 있잖아요. 그런 것도 마련해서 1주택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추가 대출 받는 거 있죠? 그거 인정해 주는 거야. 이해하시겠죠? 근데 그거 팔고 나면 대출 다 끄겠지. 새로운 주택에 대출만 남겠죠? 그래서 얘는 본질이 뭐냐면 과세 기간 중에 2주택이면 2주택은 상관없어. 과세 기간 종료를 현재 1주택자면 되는 거야.
왜냐면 집을 샀으니까 1주택자가 되겠죠. 그래서 무주택자가 사든지 아니면 1주택자가 사도 인정을 해주는 거야. 한 3년 전부터인가 1주택자도, 아니 3년 초이노믹스 때 나왔으니까 꽤 오래됐겠죠. 그리고 취득 당시 기준시가로 가는 거야. 취득 당시 기준시가 5억 원입니다. 5억 원. 이해하시겠죠? 네, 우리 아파트 사는데 친구들이 몇 명 있거든요. 같이 친구. 요 모기지론 있죠? 이거는 근로자면 다 받는 거야. 그래서 이거 소득 제한도 아예 없어요. 근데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 요게 기준시가가 얘들이 샀을 때가 분양받아서 샀을 때가 45평짜리도 5억이 안 돼. 다 받더라고 이 대출 공제를. 이런 씨. 어쨌든 간에 다 받더라고 이거를. 그죠? 그래서 취득 당시 기준시가 5억이. 지금은 집값 많이 올랐겠지. 그래도 다 받는 거야 다. 그죠? 우리 친구 같은 경우는 뭐 월세 살고 원룸 살아도 뭐 공제 한 푼도 못 받는데 걔네들은 이런 거 다 받고 이게 형평에 맞는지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그렇다는 거야. 자, 그래서 얘네들은 밑에 표가 토할 것 같죠? 이거 어떻게 외워요 이거를. max 1800까지 있어 이런 제도가. 이 표는 못 외워요. 자, 어쨌든 넘기시고 사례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적용되는 거냐 보면은 청약저축 납입액 있잖아요. 그게 이제 100만 원 있고 공제율이 40%예요. 그럼 공제 대상액이 40만 원 되는 거고, 거기 장기주택 저당 차입금 이자 상환액 있잖아요. 이게 이제 모기지론이고 1800인데 얘는 이자만 되는 거야. 이자 상환액. 그러니까 100% 되니까 1800 됐어. 전체 한도가 이게 1800이라고 가정하면 1800만 안 해서 들어온 거야. 생각해봐. 이 1800이면 굉장히 큰 거지. 1800이면. 1800이면 이게 세율 40% 구간에 있으면 연에 한 700 정도 나오는 거잖아요. 근데 1800 되려면 다시 왼쪽으로 가보면 앞에 페이지 가보면 15년 이상은 다 해. 다. 여러분들 모기지론 받는 사람은 대부분 20년, 30년이야. 거의 30년이야. 30년. 그렇죠? 우리 앞에 선생님 혹시 모기지론 같은 거 있으세요? 그런 거 없어요? 대출 훌륭하시네요. 어쨌든 그래서 모기지론 있으면 30년 제일 기본 사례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30년. 선생님 30 혹시 모기지론 있으십니까? 30년이에요? 25년, 25년 짧은. 우리 저 선생님 30년이에요? 몇 년이야? 35년도 있어요? 처음 들어봤네. 35년. 아이고 굉장히 기네요. 어쨌든 35년이면 암담하네요 갑자기. 어쨌든 간에. 그래서 그렇게 긴 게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15년 이상 다 걸려. 근데 고정금리 비거치식이어야 돼. 그래야지 1800이 나요. 거치식과 비거치식인데 비거치식은 처음부터 원리금 같이 갚아가는 거예요. 거치식은 뭐냐면 몇 년 있다, 몇 년 동안 이자만 내다 나중에 원리금 갚는 거야. 이게 가장 센 거지. 그래서 이거 한다고 사람들이 이걸로 많이 바꿨는데 후회하는 사람들이 많죠. 왜냐면 당시에 고정금리가 요게 시단할 때 한 3.54 그래. 요즘에 변동금리 2%대야 막 이러니까 이거보다 이자가 더 뭐 한다 뭐 이런 얘기 많이 하더라고. 어쨌든 뭐 상식으로 알아두시면 되고 160페이지 가봅니다. 160페이지.
그러면 거기 주택자금 공제 서식 있잖아요. 자, 올해 이제 회계사 문제가 약간 애매했던 게 요건데, 여러분 보는 일반 책들 보면요, 지금 세 개가 다 뭐로 돼 있냐면 특별소득공제라고 돼 있어. 책 교재 예제가. 그래서 저는 그렇게 풀어도 아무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푸신 분들도 실제 얘기를 들어보면 회계사 시험 본 애들 이렇게 섭외해서 보면은 다 맞았다고 돼 있는 것 같더라고. 근데 이제 서식만 보면 어떻게 돼 있냐면, 거기 보면 위에 관련 서식 있잖아요. 특별공제 있지. 특별공제 서식에. 그리고 동그라미 13번 보니까 거기 주택자금 공제가 있잖아요. 그리고 밑에 조세특례 제한법상 소득공제 서식을 보니까 동그라미 4번 가보세요. 거기 가보니까 청약저축 있잖아요. 요건 조특법상 공제더라. 그래서 서식엔 따로따로 쓰는 게 맞긴 맞아요. 근데 저는 뭐 그것까지 생각해서 냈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어쨌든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